반갑습니다. 생명의 빛 전달자 무지개 박용배 목사입니다. 예, 제가 토요일 날 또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빼먹었는데 매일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잊어버리고 바쁜 가운데 그냥 깜빡하고 갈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으네요. 죄송합니다. 예, 오늘은 신명기 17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신명기 17장은 1절에서 13절까지는 이제 처음에는 1, 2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 흠이 있는 것은 드리지 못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살려두지 말고 죽이라고 하는데, 확실한 증인이 먼저 손을 대고 나머지 나중에 이제 돌로 쳐서 죽여라. 그래서 어떤 죄인을 벌을 해야 하는 것은 아주 마땅한 것이지만, 그러나 이제 그 죄인이 확실히 죄가 있는지 없는지는 증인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증인들이 자기들이 정말 우상 숭배하는 걸 봤다, 우상 숭배하더라, 그러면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먼저 손을 대라고 하는 겁니다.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증인들이 거짓 증인을 했다면 하나님 앞에 분명히 엄청난 더 큰 심판을 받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증인들이 먼저 손을 대고 난 후에 다른 사람들이 손을 대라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죄에 대하여 벌을 내리는데, 죄를 지었으면 그 사람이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지만, 만일에 증인들이 가짜 증인이었다 이러면 그 증인들이 억울한 죽음을 책임져야 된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이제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철저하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은 철저한 하나님 중심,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 나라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런 것은 이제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게 하는 이것은 십계명의 제1계명, 제2계명, 제3계명, 제4계명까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해석과 적용의 내용들이 신명기 17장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12장부터. 예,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은 절대로 놔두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살인자들에 대해서 재판하는 이야기도 하는데, 사람을 죽이거나 했을 때 뭐 재판을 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또 어떤 것은 애매해서 재판하기가 어려운 것이 있으면 제사장들한테, 예루살렘 제사장들한테 와서 그들의 말을 들으라고 해요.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심판으로 살려두지 말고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판단이 어려운 것은 예루살렘 중앙에 와서 제사장들 앞에 와서 마지막 최종 판결을 받는 거죠. 오늘날 이렇게 대법원의 판결을, 최종 판결을 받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세운 종 대제사장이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역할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철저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이 세운 질서를 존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14절부터 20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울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왕이기 때문에 왕을 안 세우지만 언젠가는 왕을 세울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 거예요. 그렇게 왕을 세울 때 이방인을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세우지 마라. 이스라엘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돈을, 금은 보화를 많이 이제 쌓아두지 마라. 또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리고 군사를 많이 모집하거나 무기를 많이 모집하거나 뭐 마병을 위해서 애굽의 사람을 보내거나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재물 의지하지 말고 무기 의지하지 말고 병사 힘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여자를 많이 둬서 왕으로서 어떤 쾌락에 빠져서 나라의 일을 그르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등사에 두고 늘 그 말씀을 읽으라고 말하죠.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왕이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돈을 의지하거나 병사를 의지하거나 어떤 쾌락에 마음을 빼앗겨 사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자세가 맞지 않다는 거죠.
왕은 어쨌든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복사해서 옆에 두고 늘 그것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라, 그런 뜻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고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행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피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내 삶의 주인이고 왕이시다 하는 그 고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